헌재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동훈 이야기가 나와서
음. 음.
네.
한동훈이 말이지요.
네.
지금 제 관점에선 자기 신분 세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내가 맨날 이거 우려했잖아.
맞아요.
어, 한동훈은 윤석열하고 한 몸인데 계속 다른 몸인 것처럼, 한동훈은 상식파인 것처럼,
음. 음.
음.
계엄 반대한 의인인 것처럼.
의인인 것처럼, 한동훈은 미래의 희망인 것처럼, 이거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아유.
내가 계속 이야기했죠.
그렇죠.
근데 한동훈이가 이번에 책을 냈는데 저자 소개에 이십일 년간의 검찰 생활을 다 뺐어요.
예. 예.
겁 자기
세탁 중이야 내가 볼 때는.
음.
직업이었는데.
아니, 직업 정도가 아니지. 그냥 한동훈의 정체성이 검사지.
삼. 예.
근데 그거 다 빼버렸어.
오.
다 빼버렸다고.
맞아요. 다 뺐어요.
어.
그러니까 이십 년.
그러니까 내가 우려했던 대로 이 사람 그 전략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런데 어제 아, 저희끼리 얘기해요.
신분 세탁.
네.
네.
아니, 저희도 한동훈 잘 알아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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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이,
그 얘기가 아니고 다른 얘기가 있어요.
아니에요. 네. 어제 민주당의 고민정 의원이 방송에 나와서
음. 음.
아, 네.
극우를 고립시키기 위해서는 한동훈과 연대해야 되고.
음.
아, 절대 안 됩니다.
아, 잠깐만. 아, 눈치 없이 진짜 왜 그래요?
아, 조국혁신당이니까. <laughs> 우리도 할 말 많습니다.
어. 아, 가만히 계세요. 어.
우리 같은 직장 동료였어요.
식당 동료.
네.
한동훈과 연대해야 되고 심지어 한동훈을 도와야 된대.
어허이.
그 발언을 일단 잠깐 좀 듣고 오겠습니다.
계엄에 반대하는 세력들이라고 한다면 만날 수 있어야 한다.
음.
어, 그래서 제가 뭐 이준석이든 유승민이든 한동훈이든 뭐 이런 분들까지도 만나야 된다고 했더니 이제 그분들은 뭐 뜬금없는 소리 하냐 뭐, 뭐 이러셨더라고요.
음.
연대라는 건 각자의 위치를 명확하게 하면서 공통된 부분 안에서의 손을 잡는 게 연대인 거죠.
예.
제가 계속 그 말씀을 드리는 가장 큰 목표는 극우를 주변화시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목표는 극우를 주변화시키는 것이고 그러려면 어, 한동훈 대표든 이준석 의원이든 이런 분들이 극우하고 단절시킬 수 있게끔 보수가 건전하게 설 수 있게끔 그분들도 굉장한 노력들을 하셔야 될 거고 그 길에 우리 민주당이 도울 수 있다면 전 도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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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진정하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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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정 의원이 극우 세력의 고립을 위해서는 한동훈과 연대해야 되고 한동훈을 도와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laughs> 네.
음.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음.
내란 전에 우리는 검찰 공화국과 싸우, 싸웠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음.
검찰 공화국의 핵심 인물은 윤석열과 한동훈입니다.
그렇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윤석열이 극우를 표방한 적 있습니까?
음.
없죠.
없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윤석열을 극우로 분류한 적 있습니까?
음.
없죠.
없죠.
음, 없어요.
고민정 의원님, 바르고 예쁜 말이 재앙을 만듭니다.
음.
저도 예쁘고 바른 말 하고 싶어.
음.
뭐 통합, 연대 너무 예쁜 말이지.
음.
근데 지금은 그럴 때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의도로 했는지 제가 이해를 아.
아,
못하는데 연대라고 하는 거는요. 한동훈 같은 사람과 연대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때 당시에 그, 그 뭐죠? 탄핵에 찬성하고 예컨대 그다음 비상계엄에 반대했다는 이유만으로 손을 잡습니까? 그 사람이 그전에 했던 일들을 생각해 봐야 돼요. 이재명 대표를 몰아쳐가지고 온갖 범죄를 씌워가지고 지금 재판받게 하고 있잖아요. 검찰공화국 만들어가지고 윤석열과 함께 얼마나 검찰을 타락시켰습니까? 정의를 다 부정의로 만들었고 그런 행동을 했던 사람은 어떻게 손을 잡고 연대를 합니까? 이거는 그때 순간 한 번 그거 했다고 연대를 한다고. 본인도 물론 한동훈 입장에서 본인도 체포 대상이고 뭐 본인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두려워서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한 번의 사건 때문에 한동훈이 그동안 했던 그 많은 이십일 년의 역사 동안 했던 검찰의 어, 잘못된 행동들을 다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냐고요. 아니 고민정 의원은 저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아무나 막 손잡습니까? 그러면 검찰개혁 제대로 못했던 거에서 본인은 책임 없습니까? 아니 문재인 정부는 책임 없냐고요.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성을 못할 망정 검찰을 이렇게 망가뜨려놓은 장본인인 윤석열과 한 몸이라고 할 수 있는 한동훈에서 연대를 하겠다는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겁니까 대체?
아유, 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연대와 통합의 대상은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끼리 하는 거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네.
그러니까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세력이 다시 반반 나뉘어서 둘이 싸운다고 해서 한쪽 편이 우리 편이 되진 못하는 거죠.
대상하고는 연대할 수 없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네.
윤석열 독재 정권의 황태자였어요. 윤석열 실패의 모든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탄핵 계엄에 계엄 해제에 찬성했다는 것은 자신이 체포될까 봐 그렇게 한 거고 그 후에 탄핵과 관련해서는 입장이 굉장히 왔다 갔다 했어요.
맞습니다. 네. 어, 오락가락했잖아요. 매불쇼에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바로 바로 정권 이양하겠다고 한덕수 총리하고 같이 바로 그 다음날
그러니까. 네,
네.
저기 기자회견하고 그랬잖아요.
했잖아요.
그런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믿지 못하는 자하고 연대와 통합을 입에 올리는 그분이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못합니다.
음.